증인 나오세요. 예, 정인, 그 정인이 PD수첩 때 광우병 보도하셨죠?
네.
예, 광우병 보도에
제가 피수처 PD로서가 아니라 저희 CP였습니다. 저는.
예.
예.
대법원 판결문 확인하셨습니까?
아, 그럼요.
예. 판결문을 보면은 MBC PD수첩이 이 관련 부분은 전부 허위라고 판결이 났습니다. 그리고 일부 부분은 그것이 논평이거나 또는 의견이기 때문에 제외된다 그랬고, 지금 이 대법원 판결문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대법원 판결은 상당 부분 맞는 게 있고요. 저희 거에 따라서 정정보도를 했고 사실은 그 전에 미리 정정보도했습니다.
맞습니다. 그렇죠. 자, 그런데 그 정정보도를 MBC가 했는데 그 정정보도를 정정해달라고 조능희 정인이 요청했었죠?
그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요. 정정보도 했습니다. 저희는.
PD수첩 정정보도에 대해서 MBC 정정보도에 대해서 조능희 정인과 그 당시에 제작했던 제작진들이 MBC가 정정보도한 것 대법원의 판결에 따라서 정정보도한 것이 지나치다고 해서 그 정정보도를 정정해라고 요구하지 않았습니까? 그 기억 안 납니까? 이 지금 정인입니다.
그거는
정인. 예.
제가 잘 기억에 없는데요. 정정보도 한 거는 기억나는데 아마도 표현 회사가 무슨 다른 그 사과문인가 뭔가를 냈을 겁니다.
그렇죠. 사과 냈죠.
아, 제 기억에는.
네.
근데 그 사과문이 그 이렇게 판결이나 그런 것이 없는 무슨 과장 그리고 뭐 저희들 명예에 관련된 거 있어서 그런 거 한 건 기억납니다.
그래서 그걸 정정보도 그 정정보도를 또 정정해달라고 조능희 정인이 사과죠.
이게 한 보도가 아니었을 겁니다. 그게 무슨 제 기억에는, 예, 제 기억에는
예, 사과. 예. 사과에 대해서 그 결과는 어떻게 나왔습니까? 법원에서?
전혀 기억 없는데요. 그건 뭐 큰, 예, 그거는 뭐 큰 당시에
큰 문제였죠. 큰 문제였고, 정인은 당시 이 대법원에서 전체적으로는 무죄가 나왔습니다. 이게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얼마나 언론 자유를 폭넓게 보장해주는 그 증거입니다. 지금 정부도 그게 유지되고 있고, 그래서 그 많은 허위 조작 뉴스를 지상파의 날개를 달아도 이게 공적인 것이다, 공공의 권리다라는 주장으로 보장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럴수록 공영방송의 책임은 그만큼 두터운 것이죠. 우리 조능희 PD님은, 정인은 당시에 광우병 보도가 이 대법원에서 허위 사실이 났다는 점, 이것이 국민 여론에 얼마나 큰 영향을 끼쳤는지를 생각한다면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.
광우병 보도가 허위난 게 아니라요.
방송인으로서
그 내용 중에 일부 몇몇 표현을 교정하라는 겁니다.
일부 몇몇 표현이 아니라 저 중요한 보도 사실이 전부 허위였습니다.
광우병 보도는 허위 아닙니다.
허위 아니었습니까?
허위 아닙니다. 의원님, 그 덕분에 지금 대한민국 미국에서 수입하는 소가 30개월 미만으로 수입되고 있습니다. 당시 촛불 시민 덕분에요.
그거는 정부가 협상을 한 탓이고, 자, 명예훼손
그런 그 광우병 보도가 허위라고 하지 마십시오.
판결문을 지금 허위라고 주장하는 겁니까?
아니, 광우병 보도의 일부 표현이 잘못돼 있는 건 인정했습니다.
저 허위 맞습니까?
그건 저희가
일부 표현이 아니고 보도 자체가 잘못됐다고 세 가지 주요 대목이 허위라 나왔습니다.
보도 자체가 어떻게 허위입니까? 그래서 왜 그러면 당시 대통령이 정책을 변경했겠습니까?
자, 중단하십시오. 중단. 스톱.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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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
그래서 더욱 안전한 소고기를 먹고 있는 겁니다, 지금.
저기 증인?
자, 저 가세요.
네.
허위라고 하지 마십시오. 어떻게 그게 허위 보도입니까?
아, 증인 거기까지 하십시오.
저 여기에 명예훼손 판결문에 허위라고 되어
네.
예.
있습니다. 자, 들어가시고 내가 예.
저기요, 1분 주세요. 예.
제가요? 아니. 저 들어.
자, 자꾸 말하면 증언으로 걸립니다.
아.
내가 좀 봐드릴 테니까 들어가세요, 그냥. 자, 송.